국내에서 코로나십구 첫 환자가 발생한 이후 어제 처음으로 일일 확진자가 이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오늘은 이천 명 아래로 확진자가 떨어졌지만 여전히 확산세는 지속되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전화 연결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천서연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먼저 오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몇 명입니까?
네, 일단 확진자 수는 이천 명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국내 발생이 천구백사십칠 명, 해외 유입이 마흔 명으로 전날보다는 줄었지만 역대 두 번째로 많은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또 천 명 이상 네 자릿수 확진자가 발생한 지는 벌써 삼십칠 일째입니다. 때문에 여전히 확산세는 지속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수도권 확진자 수는 천 명을 훌쩍 넘겼습니다. 서울이 오백이십이 명, 경기가 오백칠십 명, 인천이 백아홉 명입니다. 방역당국은 휴가철 시작이 억눌러 놓은 증가세를 다시 폭발시키는 계기가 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역 간 이동량이 늘면서 비수도권까지 확산세가 번졌기 때문인데요. 또 지역별로 거리두기 단계가 달리 적용되면서 이른바 풍선 효과도 나타났습니다. 어, 방역당국은 현재의 방역 조치로는 확산세를 차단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고 추가 방역 조치를 검토해 신속하게 시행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네, 확진자가 늘면서 백신 접종을 서둘러야 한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현재 접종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어제까지 일 차 백신 접종률은 사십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 차 접종까지 모두 완료한 사람은 전체 인구 대비 십육 퍼센트 정도입니다. 방역당국은 구월 말까지 전체 인구의 칠십 퍼센트가 일 차 접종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계획을 내놓은 바 있습니다. 한편 현재 십팔 세 이상 사십구 세 이하를 대상으로 백신 접종 사전 예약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전 예약은 십 부제로 진행이 되는데요. 자신의 주민등록상 생일 끝자리와 날짜가 일치하는 날이 사전 예약일입니다. 어, 이 일인 오늘은 생일이 이 일과 십이 일, 이십이 일인 사람이, 어, 접종 예약을 할 수 있습니다. 대상자는 오늘 오후 여덟 시부터 내일 오후 여섯 시까지 사전 예약 시스템을 통해 예약이 가능합니다. 사전 예약 전에 네이버나 카카오 앱을 이용해 간편 인증서를 미리 발급받으면 빠르게 본인 인증을 할 수 있습니다. 어, 또 이번에 사전 예약자의 일 차 접종은 이달 이십육 일부터 다음 달 삼십 일까지 진행됩니다. 백신은 화이자나 모더나 백신 중에 맞게 됩니다. 한편 십육 일부터는 사전 예약을 했더라도 잔여 백신을 접종할 수 있습니다. 당일 예약으로 잔여 백신을 맞을 경우 기존의 사전 예약권은 자동으로 취소가 됩니다. 지금까지 코로나 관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네, 천서연 기자 잘 들었습니다. 코로나십구 발생 상황 살펴봤습니다.